오늘은 쉬는 날인데 제가 병원을 갈 곳이 좀 많고 지금 아파트 단지 헬스장도 등록하려고 하고 코로나 그 지원금도 신청을 할 거여가지고 오늘 좀 바쁩니다. 오늘 바람이 엄청 부네요. 지금 제 버스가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걸어가다가 중간에 버스를 타고 가려고 했거든요. 근데 <laughs> 이제 버스가 눈앞에 막 지나가네요. 저 엄청 많이 거의 다 걸어왔는데. 근데 황세영 중간에 만나서 같이 걸어가려고 했는데 그냥 집이 바로 앞인데도 지금 아직 안 나와서 기다리고 있어요. 저기요. <laughs> 오늘도 <laughs> 오늘도 늦으셨네요. <laughs>
아, 너희 너무 내가 뛰어왔어. 거짓말이야. 우리가 뭐?
대전에 이런 데가 생기다니.
오, 우와, 야, 테라스도 있다.
오, 이뻐 이뻐 이뻐.
아니요.
귀여워. 위드아웃썸머 좋아하는 두 명. <laughs> 나는 그 슬랙스 올리브색 샀거든.
나는 블루. 어때?
vlog 같아. <laughs> 이건 뭐야?
뭐?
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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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빵도?
어. 이거, 이거 뭐였지?
말차 레몬.
레모네이드?
다시 먹어볼게요. 새싹가루, 새싹가루.
그래?
살 빠지는, 어, 새싹, 새싹, 아유.
아, 몰라, 그거.
냄새 좋다. 와,
맛있어.
아이스크림.
맛있어.
맛있어?
응. 어, 빨리 시킨다고 해가지고 한 삼 분인가 사 분 만에 주문했거든? 근데도 이거 최근에 온 거야.
지금.
야, 무물할 때 했어야지, 무물할 때.
<laughs> 무물 해도 안, 나 진짜 무물 많이 보내.
보냈어?
<laughs> 나 많이 보내.
아니, 근데 내가 봤는데 난 흰색 샀단 말이야.
근데 이거 얇아.
근데 이 나무 단추가 너무 이쁜 거야.
그래, 이거 진짜 나 이것, 나도 이것 때문에 산 거야.
진짜 이거 너무 이뻐가지고 진짜 너무 귀여워. 나 이런 거 진짜 들고 한강 가가지고 칠링 백.
나도, 나 진짜 막 그런 거 있잖아. 어. 음. 우와.
음, 그냥 음료수 같아.
응.
약간 도수 있는 음료수.
응.
오랜만에 먹는 술이 와인이라니. 취하네. <laughs> 먹고 있을까?
콜라 봐봐. 밥 묶음 해봐.
밥 먹고 했는데 이상한 것 같아.
왜 괜찮은데? 중간. 맛있겠다. 우와.
개맛나.
응.
그치? 아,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?
응. 음. 술 맛있다.
음. 이따 집 가서 라면 먹을 대맛이네.
그니까.
<laughs>
약간 짬뽕. 걸어가, 이 약간 왔다 갔다 하면 꺼질 때야.
손님이 오면 꺼지나?
너무한 거 아니야?